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 읽기 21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은 창세기 22장 1절에서 19절까지 내용이에요. 이 내용의 주제는 Abraham tested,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다. 자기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나님께서 시험하시죠. 자, 그 내용입니다. 자, 1절은 Sometime later, 시간이 얼마간 지난 후에, 이것은 이제 21장 이후를 연결해서 말한 것이죠. God tested Abraham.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 He said to him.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기를 Abraham, 아브라함아 이렇게 부르니까 Here I am, he replied. 아브라함이 답변하기를 제가 여기에 있나이다. Then God said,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Take your son, 너의 아들을 데리고서 이런 말인데 여기서 take의 목적어가 동격으로 여기 아이삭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너의 아들, 즉 너의 외아들, 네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and go to the region of Moriah. 우리 이제 여기서 모리아라고 하는데 모리아 지역으로 가거라 그랬습니다. 명령형이죠. 그리고 and sacrifice him there. 그리고 거기서 제물로 바쳐라. 그 아들을 him. As a burnt offering. 이건 번제죠. 제물이 종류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번제로서 거기서 너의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근데 그 there라고 하는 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on one of the mountains I'll show you. 내가 너에게 알려줄 여러 산 가운데 한 산에서 번제로 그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show you는 너에게 뭘 보여주다, 알려주다 이런 표현으로 특히 길을 가르쳐 줄 때 show를 많이 써요. 어느 뭐 그 지하철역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시겠어요? 이렇게 상대방에게 부탁한다면은 Will you show me the way to the subway stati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 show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래서 early the next morning, 그 다음날 아침 일찍 Abraham got up, 아브라함은 일어나서 saddled his donkey. 이 saddle이란 말은 명사로서는 안장, 동사는 안장을 얹다, 안장을 어떤 동물에 지우다 이런 표현. 그래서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웠다. He took with him two of his servants and his son Isaac. 여기서 이제 데리고 가다 할 때 이 Took의 목적어가 two of his servants 이거하고 his son Isaac 이렇게 두 개의 목적어가 공동으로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take 누구누구 with him 하면 누구를 함께 데리고 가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종들 두 명의 종과 그리고 자기 아들 이삭을 데리고 갔다. When he had cut enough wood for a burnt offering. 여기서는 이제 충분한 땔감 나무, 이 for는 용도를 나타내는 전치사 for라고 합니다. 그래서 번제에 쓸 땔감 나무를 충분히 잘랐다. 그래서 이제 우리말에서는 쪼갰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쪼개고 나서 he set out for a place God had told him about. 하나님께서 그에게 일러주신, 알려주신 그 장소를 향하여 출발했다. Set out for는 여기 나오면 어디를 향하여 출발하다. 이 for는 행선지를 나타내는 전치사 for입니다. Leave를 써도 되죠. Leave for 어디를 향하여 출발하다, 떠나다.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그래서 이어서 4절은 on the third day, 세 번째 날에, 이제 출발한 지 세 번째 날에 Abraham looked up and saw the place in the distance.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서 바라보았다. 그 장소를. In the distance란 말은 멀리서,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장소를 바라보았다. He said to his servants, 자기 종들에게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Stay here with the donkey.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에 머물러 있어라. 여기에서 기다리라 이런 말이죠. 뭐 하는 동안 while I and the boy go over there. 나와 그 아이, 즉 이삭이 그쪽으로 그리로 가는 동안에. 이 go over there, over there는 저기에 저쪽 이런 말이고 이 over는 거리감을 나타내는 over라고 합니다. 떨어져 있을 때 come over, go over 이 over를 잘 붙여요. 그래서 we'll worship and then we'll come back to you. Worship은 명사, 동사 다 있죠. 예배, 예배하다. 우리는 예배할 것이고 그리고 나서 너에게 다시 돌아올 것이다. 자, 6절에서는 Abraham took the wood for a burnt offering. 자, 아브라함은 그 번제에 쓸 나무를 가져다가 and placed it on his son Isaac.
그의 아들 이삭에게 그것을 놓았다. 지금 이 place는 무엇을 어디에 놓다 할 때 put라든가 lay, lay, lay 이런 말과 같은 건데 여기서는 자기 아들 이삭에게 그 땔감 나무를 어깨에 지웠다 또는 등에 지웠다 이런 표현이겠죠. And he himself carried the fire and the knife. 그리고 자기 자신은 이 himself는 재귀대명사 himself는 주어 바로 뒤에 나오면은 이 주어를 강조하는 재귀대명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 자신은 불과 그리고 칼을 가지고 갔다. 이 carry는 뭘 나르다 운반하다, 뭘 몸에 지니다 이런 표현인데 여기서는 바로 그런 뜻이죠. 그래서 불과 나무를 자기는 가지고 갔다. As the two of them went on together. 그래서 이 두 사람, 즉 아브라함과 이삭이 함께 계속 갔을 때 여기서는 as가 때를 나타내는 when과 같은 접속사라고 봐야 되겠는데 이게 이제 종속절이죠. 주절은 7절에 바로 연결됩니다. 그 둘이 계속 함께 갔을 때 Isaac spoke up. 이제 speak up은 큰 소리로 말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아이삭이 소리를 내서 said to his father Abraham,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father, 아버지 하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아버지가 답변하기를 yes, my son, 오냐 내 아들아 이런 표현이겠죠. 그러면서 the fire and the wood are here, Isaac said. 그래서 이삭이 말하기를 불과 땔감 나무는 여기에 있는데 but where's the lamb for a burnt offering? 번제에 쓸 어린 양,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이까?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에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Abraham answered, God himself will provide the lamb for burnt offering, my son. 자, 여기서도 이 himself가 주어 God을 강조하는 강조 재귀대명사로 나왔죠. 그래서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께서 친히 will provide the lamb, 어린 양, 번제에 쓸 어린 양을 제공해 주실 것이다. My son, 내 아들아. 그러면서 and the two of them went on together. 그리고 그 두 사람은 계속해서 갔다. 이 go on, 이 on은 계속을 나타내는 부사 on인 겁니다.
자, 그러자 9절에서는 When they reached the place God had told him about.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일러주셨던 그 장소에 도달했을 때, 도착했을 때 Abraham built an altar there. 그곳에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았다. 그리고 arranged the wood on it. It는 물론 altar, 제단이죠. 제단 위에다가 나무를 배열했다, 배치했다, 펼쳐놓았다 그랬습니다. He bound his son Isaac and laid him on the altar on top of the wood. 자, 이 bound는 원형 동사가 bind죠. 묶다. bind, bound, bound 이렇게 변화하는데 여기서 과거 시제 bound가 나왔죠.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삭을 묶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and lay, 이 lay는 눕히다, 무엇을 어디에 놓다 이런 타동사인데 그래서 lay, laid, laid 앞에서도 한번 나왔었는데 이게 중요한 동사이기 때문에 다시 이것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써뒀습니다. 그래서 laid him on the altar, 그리고 제단 위에다가 이삭을 눕혔다 그랬습니다. 근데 막연한 제단 위가 아니라 on top of the wood, 구체적으로 그 나무 위에다가 이삭을 눕혔다. Then he reached out his hand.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그의 손을 뻗쳐가지고 and took the knife to slay his son. 이 slay란 말은 죽이다, 살해하다. 이제 동물 같은 거나 가축을 도살하다 할 때도 slay란 말을 쓰는데 그래서 칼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자기 아들을 죽이기 위해서. 자, 이 부분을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이렇게 우리말에서는 표현했습니다. But the angel of the Lord called out to him from heaven. 그러나 the angel of the Lord, 하나님의 천사, 즉 하나님의 사자가 called out, 큰 소리로 외쳤다. 하늘로부터 아브라함에게 Abraham, Abraham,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러니까 here I am, he replied. 그가 답변하기를 제가 여기에 있나이다. Do not lay a hand on the boy. Lay가 아까 뭘 놓다, 어디에 놓다 이런 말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lay a hand on the boy 이 말은 이것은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Lay a hand on은 어디에 손을 대다, 어디에 손을 대가지고 상처를 낸다거나 어떤 피해를 주다. 이런 뉘앙스가 lay a hand on이에요. 그 아이의 손을 대가지고 어떤 상처도 입히지 마라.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이 천사가 말했고 do not do anything to him. 그 아이에게 어떤 짓도 하지 말아라.
Now I know that you fear God. 이제 내가 알았노라. 내가 이제 알게 되었노라. 이런 말. 네가 하나님을 fear. 이 fear는 물론 명사는 공포, 공포감, 두려움을 말하지만 여기서는 동사로 두려워하다. Be afraid of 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내가 이제 알게 되었다. Because 왜냐하면은 you have not withheld from me your son, your only son. 여기서는 withheld는 withhold, withheld, withheld 이렇게 변하는데 원래가 withhold란 말은 뭘 보류하다, 이렇게 뭘 뒤에다 감추고 앞에다 내놓지 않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withhold A from B 하면은 A를 B로부터 감추다 이 뜻입니다. 원래는 감추다, 즉 주지 않다. 어떤 정보 같은 것을 경찰에게 주지 않다 이렇게 말한다면은 withhold the information from the police 이렇게 말하면 경찰에 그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숨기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 withheld의 목적은 여기 your son 뒤로 돌렸습니다. Your only son 동격으로 길게 나왔기 때문에 너는 너의 아들, 너의 독자를 나로부터 숨기지 않았노라. 그래서 이것을 숨기지 않고 나에게 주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여기 말하기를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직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자, 13절에서는 Abraham looked up and there in a thicket he saw a ram caught by its horns. 여기서는 it가 아니라 its인데 여기 소유격, 여기 보면 its라고 나왔죠. 이 소유격입니다. 미스프린트입니다. S가 붙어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그곳에, 즉 in a thicket, thicket란 말은 덤불, 잡목 숲을 말해요. 이렇게 이제 크지 않는 잡목 숲들이 이렇게 칙칙하게 있는데 그 안에서 어떤 ram, ram은 순양을 말하죠. lamb, lamb는 이것은 이제 어린 양이고 순양을 보았는데 이 순양이 caught by its horns, 그 horn이란 말 뿔을 말하죠. 뿔이 그 숲을, 잡목 숲에 걸려 있는 순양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앞에서 이 그의 손을 붙잡다 할 때 take를 써가지고 이 take him by the hand 이런 표현을 썼죠. 여기서 이 take 대신에 catch라는 걸 써가지고 catch a ram by its horns. 원래는 its가 아니라 the를 쓰는 게 원칙인데 정관사 the.
그래서 그 어떤 숫양을 그 뿔을 잡았다 이런 뜻이에요. 이 catch의 의미상의 주어는 이 thicket, 잡목 숲입니다. 이 수풀이 이 숫양의 뿔을 잡아가지고 거기에 걸리게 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게 수동태로 쓰였기 때문에 이 caught라고 썼는데 원래는 여기 which was 주격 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 which was가 이 사이에 생략된 겁니다. 원어 영어 성경에서는 NIV 영어 성경에서는 이 which was가 없는데 이제 알기 쉽게 해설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써놓습니다. 그래서 뿔이 잡혀 있는, 뿔이 걸려 있는 숫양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He went over and took the ram. 그래서 그는 그쪽으로 가서 그 숫양을 가지고서 sacrificed him as a burnt offering instead of his son. 자기 아들 대신에 그 burnt offering, 번제물로서 그를 그 lamb을, 숫양을 제물로 드렸다. 자, 우리말에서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자, 14절에서는 So Abraham called the place the Lord will provide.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장소를 The Lord will provide라고 불렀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이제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서는 여호와 이레라고 표현했는데 여호와 이레의 뜻이 하나님이 준비하심이라고 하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심 이런 의미인데 그것을 그대로 영어로 풀어 써가지고 대문자로 썼습니다. 고유명사니까. 그래서 the Lord will provide, 여호와께서 준비하실 심이라고 그렇게 그 장소를 이름을 불렀다. And to this day, 아주 오늘날까지 it is said, 그것은 이렇게 말해진다. 이렇게 말해진다 이 말. 사람들이 이렇게 부른다 이 말이에요. 뒤에는 이제 by people이 생략되었습니다. On a mountain of the Lord, it will be provided. 산 위에서, 즉 여호와의 산에서 it will be provided. 그것이 준비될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The angel of the Lord called to Abraham from heaven a second time. A second time란 말은 두 번째로 하늘로부터 아브라함, 이 여호와의 천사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을 불렀더라. And said, 불러서 말하기를 I swear by myself.
내 스스로. 이 swear란 말은 맹세하다 이런 말인데 원래가 swear something 또는 swear by something 하면은 뭐뭇으로 맹세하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 하려면은 I swear by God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내 이름을 걸고 내가 맹세하노라 이런 표현이나 마찬가지예요. Declares the Lord 라고 여호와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declare란 말은 선언하다 이런 표현인데 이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런 말이 구약에서 많이 나오죠. 그것을 declares the Lord 이런 표현으로 영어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맹세하시냐면은 그 맹세 내용은 이제 뒤에 나오는데 왜 이렇게 맹세를 직접 여호와께서 하셨냐면은 that because you have done this, 네가 이와 같이 행했기 때문이다. 즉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그렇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and have not withheld your son, 그리고 너의 아들을 아끼지 않았다. 너의 독자를 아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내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그러면서 맹세의 내용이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I'll surely bless you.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줄 것이고 and make your descendants as numerous as the stars in the sky and the sand on the seashore. Descendant는 후손, 자손이라고 그랬죠. Numerous는 수가 많은. As 원급에서는 이것은 이제 동등 비교로 뭐뭐만큼 수가 많게 해주겠다 이 말이죠. 너희 자손의 수를 뭐처럼 하늘의 별처럼 그리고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너의 자손들을 이렇게 수를 많게 하겠다. 이것을 이제 우리말에서는 번성하게 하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your descendants will take possession of the cities of their enemies. Take possession of 무엇을 차지하다, 소유하다. 이 possession은 소유 또는 소유물 이런 표현. 그래서 너의 후손은 그 후손들의 적들이 그 적들의 성읍을 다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맹세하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것이 18절에도 계속됩니다. And through your offspring all nations on earth will be blessed. 그리고 and through your offspring, 너의 자손, 너의 자식을 통하여 모든 민족들, 이 지상의 모든 민족들이 will be blessed, 복을 받을 것이다. Because 왜냐하면은 you have obeyed me, 너는 나에게 순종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자, 19절은 Then Abraham returned to his servant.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자기 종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고 and they set off together. Set off 출발했다. 함께 for Beersheba, 즉 벨세바를 향하여 출발했다. And Abraham stayed in Beersheba. 그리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계속 거주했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21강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